한국이 감히 일본도 못한 걸 한다고. 솔직히 나도 비웃었어요. 그런데 그게 내 인생을 바꿔버렸습니다. 사막 한복판, 13살 소년이 쓰러졌습니다. 목이 바짝 말랐고 입술이 터졌어요. 숨 쉬는 것조차 힘들었습니다. 마지막 우물도 말라버렸어요. 이제 진짜 끝이라고 생각했죠. 그런데 이상한 소문이 돌기 시작했습니다. 한국이 물을 만든다고? 말도 안 되죠. 일본도 못했는데 한국이 감히. 근데 진짜 웃긴 건 뭔지 아세요? 몇 달 뒤 나는 그 물을 마시고 있었습니다. 과연 한국은 어떻게 불가능해 보였던 일을 해낸 걸까요? 지금부터 그 놀라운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파리드 알라민입니다. 이제 30이 되었지만 제 이야기는 13살 때부터 시작됩니다. 사우디아라비아 북부의 작은 마을에서 자란 저는 매일 아침 동틀 무렵 일어나 10km를 걸어 물을 길어와야 했습니다. 한 방울의 물이 얼마나 소중한지 당신은 상상할 수 있을까요? 극심한 가뭄이 우리 마을을 덮쳤을 때 모든 것이 변했습니다. 연간 강수량이 100mm 이하로 떨어졌고 땅은 노인의 피부처럼 깊게 갈라져 있었죠. 아침마다 무거운 물통을 들고 먼지 길을 걸을 때면 가족을 위해 이 고통을 견뎌야 한다고 스스로를 다독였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우리의 마지막 희망이었던 우물이 완전히 말라버렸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가슴이 덜컥 내려앉았죠. 손이 떨려 물통을 놓쳤고 모래 위에 굴러가는 빈통을 바라보는데 눈물이 나왔습니다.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짐을 싸는 가족들을 보았습니다. 일부는 아직 물이 있는 도시로 떠나기로 했지만 우리 가족은 그럴 여유가 없었습니다. 아버지 자이드는 리야드의 건설 현장에서 일하며 간신히 우리를 부양하고 계셨고 어머니 리나는 수인성 질병으로 아픈 여동생 파르샤를 돌보며 하루하루를 버티고 계셨습니다. 매일 밤 파르샤의 고통스러운 신음소리를 들으며 잠들었습니다. 물만 있었더라면이란 생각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정말 절망적이었습니다. 어디서 물을 구해야 할지, 어떻게 살아남아야 할지 막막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마을에 충격적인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한국인들이 온대. 바닷물에서 마실 물을 만든다고. 처음 들었을 때 저는 그저 비웃었습니다. 한국이 그런 기술이 있다고. 일본이라면 몰라도. 한국이 뭘 알겠어. 우리 마을은 수도 없이 속아왔습니다. 외국인들은 늘 허풍을 떨었고 남은 건 빈손뿐이었습니다. 이번에도 똑같겠지. 한국, 작은 나라 하나가 우리 사막을 구한다고. 전혀 믿기지 않았습니다. 며칠 후 거대한 트럭들과 낯선 기계들이 우리 마을의 좁은 흙길을 따라 들어오고 있었습니다. 먼지 구름이 하늘로 치솟았고 안전모를 쓴 낯선 사람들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한 남자가 노란 안전모를 쓰고 앞에 나섰습니다. 민규 엔지니어라고 불리는 한국인이었죠. 그는 역삼투압 담수화 시스템이라는 것에 대해 설명했습니다. 홍해에서 물을 가져와 소금을 제거하고 깨끗한 식수를 만드는 기술이라고요. 사람들은 여전히 믿지 않았습니다. 이런 기술은 원래 유럽이나 일본 같은 나라들이나 다루는 거 아니야. 한국이 감히 우리 사막에서? 제 속으로도 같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절대 작동하지 않을 거야. 이런 외국 기술이 우리 사막에서 작동할 리 없어. 하지만 파르샤의 상태는 계속 악화되고 있었고 우리에게는 선택의 여지가 없었습니다. 물이 필요했습니다. 어떤 물이든. 호기심에 이끌려 공사 현장에 몰래 가보았습니다. 민규 엔지니어가 저를 발견하고 다가왔습니다. 이건 여기서 작동하지 않을 거예요. 제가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우리 어른들이 그렇게 말했어요. 한국 기술은 우리 사막에 맞지 않아요. 일본 기술이라면 몰라도. 예상과 달리 민규 엔지니어는 화를 내거나 저를 무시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생각에 잠겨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내가 그렇게 생각할 수 있다는 걸 이해해. 그가 말했습니다. 하지만 이건 한국 기술이나 사우디 전통에 관한 것이 아니야. 이건 과학이야. 물에 대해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을 이용해서 필요한 사람들을 돕는 거지. 물 분자는 한국에 있든 일본에 있든 사우디에 있든 똑같아. 그의 말은 저를 생각하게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의심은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3개월이 지났습니다. 공사가 거의 끝나갈 무렵 대망의 날이 왔습니다. 한국 엔지니어들이 만든 시스템이 실제로 작동하는지 확인하는 날이었죠. 마을 전체가 중앙광장에 모였고 놀랍게도 민규 엔지니어는 제게 첫 작동을 담당해달라고 부탁했습니다. 내가 밸브를 돌려볼래? 그의 눈에는 믿음이 담겨 있었습니다. 심장이 미친 듯이 뛰기 시작했습니다. 온몸에 식은땀이 흘렀습니다. 만약 실패하면 어떡하죠? 아마도 사람들은 역시 한국 기술은 안 되라고 비웃을 거예요. 모든 사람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떨리는 손으로 큰 밸브를 잡고 천천히 돌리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침묵이 흘렀고 누군가가 역시 안 되는군. 한국 기술이란 헛일이었어. 라고 중얼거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얼굴이 화끈거렸습니다. 더 힘을 주어 밸브를 돌렸습니다. 그때였습니다. 물방울이 손 위로 떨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이내 그 방울들이 가늘게 모여 물줄기가 되더니 갑자기 파이프에서 깨끗한 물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순간 광장은 환호성으로 가득 찼습니다. 사람들은 기쁨의 눈물을 흘리며 서로를 껴안았습니다. 어머니는 파르샤를 안고 달려와 떨리는 손으로 첫 물을 그녀에게 먹였습니다. 여동생의 창백한 얼굴에 생기가 돌기 시작했습니다.
파르샤의 눈이 천천히 떠졌고 희미한 미소가 번졌습니다. 물이다. 진짜 물이야. 사람들이 소리쳤습니다. 한국이, 한국이 해냈어. 누군가 믿기지 않는다는 듯 중얼거렸습니다. 일본이라면 몰라도. 웃기지 마. 하니아가 이제는 감동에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한국이 해냈잖아. 그들이 우리에게 생명을 가져다 주었어. 저는 그 자리에 얼어붙어 있었습니다. 한국 기술이 실제로 작동했습니다. 우리 마을에 깨끗한 물이 흐르고 있었습니다. 제 안에서 무언가가 조금씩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불신의 벽에 작은 균열이 생긴 순간이었습니다. 그 후 몇 주 동안 마을은 급속도로 변화했습니다. 임시 물 공급 시설이 설치되었고 각 가정에 20리터씩 물이 배달되었습니다. 한때 먼지만 있던 곳에서 초록 식물들이 자라기 시작했고 아이들은 더 이상 물을 길어 나르지 않고 학교에 다닐 수 있게 되었습니다. 파르샤의 상태도 매일 좋아졌습니다. 그녀의 웃음소리가 집안에 다시 울려 퍼졌습니다. 저는 매일 담수화 시설로 가서 작동 원리를 지켜보았습니다. 민규 엔지니어는 인내심을 가지고 시스템의 작동 방식을 하나하나 설명해 주었습니다. 복잡한 필터, 고압 펌프, 염분 측정기. 모든 것이 신비롭고 매혹적이었습니다. 이건 마법이 아니야, 파리드. 그가 말했습니다. 이건 과학이야. 그리고 과학은 한 나라만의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에게 속하는 거야. 그렇게 2년이 흘렀습니다. 제가 15살이 되었을 때 민규 엔지니어가 놀라운 제안을 했습니다. 파리드, 너는 이 일에 타고난 재능이 있어. 서울에 공학 장학금 프로그램이 있는데 내가 너를 추천했어. 숨이 멎는 것 같았습니다. 한국으로 가서 공부한다고요? 제가 평생 의심하고 불신했던 그 나라로요? 공포와 흥분이 동시에 밀려왔습니다. 한국이라는 나라에 대해 제가 아는 것이라고는 그들이 우리 마을에 물을 가져다 주었다는 것 외에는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곳의 언어, 문화, 음식, 모든 것이 낯설고 두려웠습니다. 그날 밤 저는 부모님께 이 소식을 전했습니다. 예상과 달리 그들은 놀라운 지지를 보여주셨습니다. 때로는 집을 떠나야 진정으로 집을 이해할 수 있단다. 아버지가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한국에서 배울 수 있는 것이 있다면 그건 우리 마을을 위한 것이기도 하다. 어머니는 눈물을 머금으며 고개를 끄덕이셨습니다. 이건 평생에 한 번 오는 기회야. 무섭고 낯설겠지만 너는 할 수 있어. 파르샤는 제 손을 꼭 잡고 말했습니다. 오빠가 아니었으면 난 여기 없었을 거야. 한국에 가서 더 많은 사람들을 도울 수 있는 법을 배워와. 그렇게 저는 18살에 처음으로 비행기를 타게 되었습니다. 생애 처음으로 사우디아라비아를 떠나는 것이었습니다.
떠나기 전날 밤, 저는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내가 정말 이 낯선 나라에서 살아남을 수 있을까? 그들의 언어를 배울 수 있을까? 차별을 받지는 않을까? 두려움이 저를 잠식했습니다. 비행기 창문으로 보이는 사막이 점점 작아지다가 구름 아래로 사라졌습니다. 가슴이 무거웠습니다. 정말 이게 옳은 결정일까요? 서울에 도착했을 때 저는 완전히 압도되었습니다. 끝없이 높은 빌딩들, 끊임없이 움직이는 사람들의 물결, 이해할 수 없는 표지판과 언어. 모든 것이 낯설고 두려웠습니다. 거리는 사람들로 북적거렸고 자동차와 버스가 정신없이 오갔습니다. 우리 마을 전체 인구보다 더 많은 사람들이 한 지하철 안에 있었습니다. 서울대학교 기숙사에 도착했을 때 저는 혼자 방 한구석에 앉아 울고 말았습니다. 내가 왜 여기 있는 거지? 집에 가고 싶어. 창밖으로 내리는 비를 보며 아이러니하게 웃었습니다. 우리 마을에서는 그토록 갈망하던 물이 여기서는 그냥 하늘에서 쏟아지고 있었으니까요. 첫 몇 주는 악몽 같았습니다. 영어로 진행되는 수업조차도 따라가기 힘들었고 한국어는 더더욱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다른 학생들이 쉽게 이해하는 것을 저는 3번, 4번 반복해서 들어야 했습니다. 밤마다 베개를 적시며 고향을 그리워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김 교수님이 저를 불러 이야기를 나누자고 하셨습니다. 제 성적이 좋지 않다는 걸 알고 있었기에 퇴학 통보를 받으러 가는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예상과 달리 김 교수님은 따뜻한 미소를 지으며 저에게 물었습니다. 파리드, 내가 지금 겪고 있는 어려움을 이해해. 하지만 내가 궁금한 건 네가 왜 이곳에 왔는지야. 무엇이 너를 사우디아라비아에서 한국까지 오게 했니? 그 질문은 저를 깊이 생각하게 만들었습니다. 왜 왔을까요? 처음에는 그저 새로운 기회였기 때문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깊이 생각해보니 제가 진정으로 알고 싶었던 것은 어떻게 그 한국 기술이 우리 마을을 구했는지였습니다. 그 비밀을 알고 싶었고 그 지식을 가지고 돌아가 더 많은 사람들을 돕고 싶었습니다. 물이요, 제가 답했습니다. 저는 어떻게 물이 사막에 생명을 가져다 주는지 배우고 싶습니다. 김 교수님은 고개를 끄덕이셨습니다. 그럼 함께 그 여정을 시작해보자. 나는 내가 할 수 있다고 믿어. 그날부터 모든 것이 조금씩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김 교수님은 제게 특별 튜터를 연결해 주셨고 한국어와 공학 과목을 함께 배울 수 있도록 도와주셨습니다. 저도 밤낮으로 공부했습니다.
한국어 단어장을 베개 밑에 두고 자고 식당에서도 교과서를 펴놓고 공부했습니다. 점차 한국어 실력이 늘면서 한국 문화에 대한 이해도 깊어졌습니다. 처음에는 이해할 수 없었던 그들의 예절, 음식, 생활 방식이 이제는 흥미롭게 다가왔습니다. 김치의 매운맛에 익숙해지고 지하철을 타는 법을 배우고 심지어 한국 친구들도 생겼습니다. 하지만 가장 놀라운 발견은 기술에 대한 한국인들의 태도였습니다. 그들에게 기술은 단순한 도구가 아니라 사람들의 삶을 개선하기 위한 수단이었습니다. 인간 중심의 기술이라는 개념이 저를 깊이 매료시켰습니다. 3학년이 되어 개인 연구 프로젝트를 시작했을 때 저는 소형 태양열 담수화 장치를 설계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고향 마을에서의 경험을 바탕으로 전기가 부족한 지역에서도 사용할 수 있는 장치를 만들고 싶었습니다. 매일 밤 실험실에서 밤을 새웠습니다. 실패의 연속이었습니다. 첫 번째 프로토타입은 물을 정화할 수 없었고, 두 번째는 너무 비효율적이었으며, 세 번째는 너무 비싸게 만들어졌습니다. 좌절감에 몇 번이나 포기하고 싶었습니다. 이게 정말 가능한 걸까? 자문했습니다. 내가 정말 이런 것을 만들 수 있을까? 그렇게 고민하던 어느 날 밤 실험실에서 잠이 들었습니다. 꿈에서 고향 마을의 아이들이 깨끗한 물을 마시며 웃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그 웃음소리에 깨어났을 때 갑자기 번뜩이는 아이디어가 떠올랐습니다. 바로 실험을 시작했고 놀랍게도 이번에는 작동했습니다. 제 프로토타입에서 첫 번째 깨끗한 물방울이 나왔을 때 저는 그 자리에 서서 울음을 참을 수 없었습니다. 제 손으로 직접 만든 이 작은 기계, 한때 제가 불신했던 지식으로 만들어진 이 장치가 실제로 작동했습니다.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제가 얼마나 멀리 왔는지, 그리고 얼마나 많이 변했는지를요. 김 교수님은 제 프로젝트를 보시고 크게 기뻐하셨습니다. 이건 단순한 학교 과제가 아니야, 파리드. 이건 많은 사람들의 삶을 바꿀 수 있는 발명이야. 그분의 도움으로 제 발명품은 국제환경기술 박람회에 출품되었고 놀랍게도 대상을 받았습니다. 사우디 젊은이가 한국에서 배운 기술로 세계적인 물 문제 해결에 기여한 사례로 많은 언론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제가 한때 의심했던 그 한국 기술로 성공을 거두다니 얼마나 아이러니한 일인가요? 졸업 후 저는 한국의 대형 담수화 회사에 취직했습니다. 중동 지역 프로젝트를 담당하게 되었죠. 한국에서 배운 기술을 제 고향 사람들에게 가져다 줄 수 있다는 생각에 가슴이 벅찼습니다. 첫 프로젝트는 요르단의 작은 마을이었습니다. 그곳은 제 고향과 비슷하게 물 부족으로 고통받고 있었습니다. 시스템을 설치하고 처음으로 깨끗한 물이 나왔을 때 한 노인이 제게 다가와 손을 잡았습니다. 알라께서 당신을 보내주셨소. 그가 눈물을 글썽이며 말했습니다.
우리는 몇 세대 동안 물 때문에 고통받았소. 당신은 우리에게 생명을 가져다 주었소. 그 순간 제 마음속에 남아있던 마지막 의심의 조각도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기술은 국경이나 문화를 초월하는 것이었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것이 어디서 왔는지가 아니라 사람들의 삶을 어떻게 개선하는지였습니다. 5년 동안 저는 중동 전역의 프로젝트를 진행했습니다. 사우디아라비아, 요르단, 이집트, 모로코. 곳곳에서 담수화 시설을 설치하고 건조한 지역에 물을 공급했습니다. 모든 프로젝트에서 제가 가장 좋아하는 순간은 물이 처음 나오는 그 순간이었습니다. 사람들의 얼굴에서 번지는 놀라움과 기쁨, 그 표정은 언제 봐도 가슴을 울렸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제 자신의 회사를 설립할 용기를 냈습니다. 알라민워터 솔루션이라는 이름으로 한국의 기술을 바탕으로 사우디 환경에 맞는 개선된 담수화 시스템을 개발했습니다. 한국의 첨단 기술과 사우디의 전통적인 지혜를 결합하여 더 효율적이고 적은 에너지로 작동하는 시스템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사우디 정부의 승인을 받아 북부 지역 50개 마을에 이 시스템을 설치하는 대규모 프로젝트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첫 번째 대상지는 바로 제 고향 마을이었습니다. 10년 만에 고향으로 돌아왔을 때 처음에는 제 고향인지조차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예전에 메마른 마을은 온데간데 없고 푸른 정원과 나무들, 새 학교 건물과 마을 회관이 들어선 생기 넘치는 곳으로 변해 있었습니다. 민규 엔지니어가 설치한 최초의 담수화 시스템은 마을을 완전히 변화시켰고 이제 저는 더 개선된 시스템으로 그 변화를 지속시키려 했습니다. 우리 집도 이제는 제대로 된 집이 되어 있었고 부모님은 현관에서 저를 기다리고 계셨습니다. 어머니는 저를 보자마자 달려와 꼭 안아주셨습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예전에 항상 아팠던 파르샤는 이제 건강한 성인이 되어 마을 학교에서 선생님으로 일하고 있었습니다. 오빠가 없었다면 이런 삶은 상상도 못했을 거야. 파르샤가 말했습니다. 그날 오빠가 밸브를 돌렸을 때 내 인생이 바뀌었어. 그 말에 눈물이 왈칵 쏟아졌습니다. 제가 떠날 때만 해도 이런 결과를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한 방울의 물이 이토록 많은 것을 바꿀 수 있다니 놀라웠습니다. 다음 날 저는 원래의 담수화 시설을 방문했습니다. 이제는 확장되고 현대화되어 있었죠. 그리고 놀랍게도 시설 관리실에서 민규 엔지니어를 만났습니다. 이제는 머리가 희끗해졌지만 여전히 그 따뜻한 미소를 지니고 있었습니다. 내가 돌아올 줄 알았어. 그가 말했습니다. 단지 내 마을로뿐만 아니라 내 자신에게로도. 그의 말에 깊은 의미가 담겨 있었습니다. 저는 단순히 물리적으로 고향에 돌아온 것이 아니라 제 내면의 여정을 통해 진정한 자아를 찾아왔던 것입니다. 한때 외국 기술에 대해 편견을 가졌던 소년이 이제는 그 기술을 이해하고 개선하여 더 많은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중앙광장에는 사우디 아시아 우정의 물 기념비가 세워져 있었고 많은 주민들이 모여 제 이야기를 듣고 싶어 했습니다. 그 중에는 하니아 알마즈도 있었습니다. 한때 한국 기술에 가장 강하게 반대했던 그녀가 이제는 저에게 말했습니다. 내가 틀렸어. 그녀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일본이라면 몰라도 한국이 뭘 하겠냐고 생각했었지. 하지만 한국인들이 우리 마을을 구했어. 우리 모두에게 삶을 다시 주었어. 그날 저녁 모두가 마을 중앙에 모여 제가 개발한 새로운 시스템에 대한 설명을 듣고 있었습니다. 저는 원래의 한국 시스템보다 얼마나 개선되었는지 이야기했습니다. 에너지를 절반만 사용하고 유지보수가 훨씬 간단하며 무엇보다 사우디의 기후와 환경에 최적화되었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내일부터 새 시설 공사가 시작됩니다. 제가 말했습니다. 이 시스템은 우리 마을뿐만 아니라 주변 10개 마을에도 물을 공급하게 될 것입니다. 사람들의 눈에는 희망이 반짝였습니다. 그들은 더 이상 물 부족의 공포에서 벗어나 미래를 꿈꿀 수 있게 되었습니다. 행사가 끝난 후 저는 혼자 마을 가장자리로 걸어갔습니다. 예전에 매일 10km를 걸어 물을 찾아 헤매던 그 길을 따라서요. 길은 아직 희미하게 남아있었지만 이제 거의 아무도 그것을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무릎을 꿇고 한 줌의 흙을 집어들었습니다. 예전에는 메마르고 갈라져 있던 이 흙이 이제는 촉촉하고 비옥해졌습니다. 멀리서 아이들이 웃으며 뛰어다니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그들은 물통을 들고 다니지 않았고 목마름이 어떤 것인지, 물로 인한 질병이 어떤 것인지 모르고 자라고 있었습니다. 그들에게는 물이 당연한 것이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제가 꿈꿔왔던 미래였습니다. 손에서 흙을 흘려보내며 일어섰습니다. 석양이 지평선을 붉게 물들이고 있었습니다. 그 순간 제 마음속에 깊은 깨달음이 찾아왔습니다. 10년 전 저는 한국 기술이 우리 사막에서 절대 작동하지 않을 거라고 굳게 믿었습니다. 일본이라면 몰라도 한국이 뭘 하겠어? 이런 생각을 갖고 있었죠. 하지만 이제 저는 진실을 알았습니다. 지식은 국경을 모릅니다. 과학은 어느 한 나라나 문화에 속하지 않습니다. 물분자의 물리학은 한국과 사우디아라비아 사이에서 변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 지식을 어떻게 사용하느냐, 그리고 그것이 사람들의 삶을 어떻게 개선하느냐 하는 것입니다. 어머니가 현관에서 제 이름을 부르고 있었습니다. 가족 저녁 식사 시간이었습니다. 내일부터 새 시설 공사가 시작될 테지만 오늘 밤은 가족과 함께하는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집으로 향하기 전에 사막 지평선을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바라봤습니다. 편견에서 목적으로 가는 제 여정은 끝났지만 새로운 시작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저는 이제 한국과 사우디의 가교가 되어 두 문화의 장점을 결합한 솔루션을 만들어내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며칠 후 새 시설 공사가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을 때 예상치 못한 손님이 찾아왔습니다. 한국 대사관에서 온 대표단이었습니다. 그들은 제 프로젝트에 관심을 보이며 한국과 사우디아라비아 간 기술 협력의 모범 사례로 홍보하고 싶다고 했습니다. 당신의 이야기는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줄 수 있습니다. 대사가 말했습니다. 한국 기술이 일본이나 서구 못지않다는 것을 보여주는 완벽한 예시이기도 하죠. 그들의 제안으로 저는 서울에서 열리는 국제물포럼에 연사로 초청받았습니다. 한때 편견과 두려움으로 가득 찼던 소년이 이제는 국제 무대에서 자신의 경험을 나누게 된 것입니다. 포럼에서 저는 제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한국에 대한 편견으로 가득 찼던 어린 시절, 첫 밸브를 돌렸던 긴장된 순간, 한국에서의 힘들었던 유학 생활, 그리고 마침내 기술을 통해 고향을 변화시킨 여정까지. 제 발표가 끝났을 때 놀랍게도 관중들은 기립박수를 보내주었습니다. 그 중에는 노년의 민규 엔지니어도 있었습니다. 그는 저에게 다가와 꼭 안아주었습니다. 내가 자랑스럽다. 그가 감동에 젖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넌 내가 꿈꿔왔던 모든 것을 이루었어. 기술이 국경과 문화를 넘어 모든 사람들에게 혜택을 줄 수 있다는 것을 증명했어. 그 순간 제 눈에서도 눈물이 흘렀습니다. 이 모든 여정의 시작점이었던 그 노란 안전모를 쓴 엔지니어가 이제는 제 인생의 중요한 멘토이자 친구가 되었습니다. 일본이라면 몰라도 한국이 뭘 할 수 있겠냐고 생각했던 제가 부끄럽습니다. 제가 말했습니다. 지금의 저는 한국 기술이 있었기에 가능했고 한국의 도움이 없었다면 우리 마을은 여전히 메마른 사막 속에 있었을 겁니다. 포럼 이후 여러 국가에서 저희 기술에 관심을 보였습니다. 아프리카, 남미, 아시아의 물 부족 지역에서 협력 제안이 쏟아졌습니다. 저는 점점 더 세계를 돌아다니며 각 지역의 특성에 맞는 맞춤형 솔루션을 개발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어디를 가든 제 마음은 항상 그 작은 사우디 마을로 돌아갔습니다. 10km를 걸어 물을 길어 나르던 그곳, 첫 번째 물방울이 파이프에서 나왔을 때 환호성을 지르던 그곳, 제 인생의 여정이 시작된 그곳으로요. 오늘날 알라민워터 솔루션은 전 세계 30개국에 깨끗한 물을 공급하고 있습니다. 저희 기술은 한국의 첨단 공학과 사우디의 전통적 지혜, 그리고 각 지역의 특성을 결합한 진정한 글로벌 솔루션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제게 가장 소중한 것은 통계나 숫자가 아닙니다.
그것은 바로 한 어린 소녀가 깨끗한 물을 마시며 지은 미소, 더 이상 물을 찾아 먼 길을 걷지 않아도 되는 노인의 안도감, 그리고 미래를 꿈꿀 수 있게 된 수많은 공동체의 희망입니다. 물이 사막에 생명을 가져오듯 열린 마음은 우리 삶에 무한한 가능성을 가져옵니다. 제 여정은 한 방울의 물과 한 소년의 편견에서 시작되었지만 이제는 전 세계를 연결하는 희망의 물결이 되었습니다. 어떤 어려움이 닥치더라도, 어떤 편견이 가로막더라도 저는 이제 알고 있습니다. 진정한 변화는 항상 가능하다는 것을요. 그리고 때로는 그 변화가 가장 예상치 못한 곳에서 가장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찾아온다는 것도요. 밤하늘을 바라보며 종종 생각합니다. 모든 것은 단 한 방울의 물에서 시작되었다고. 그리고 그 한 방울이 제 인생의 강을 바꾸어 놓았다고. 그리고 가장 소중한 기억은 여전히 그날 파르샤가 처음으로 깨끗한 물을 마시며 미소 지었던 그 순간입니다. 일본이라면 몰라도 한국이 뭘 할 수 있겠어? 라고 생각했던 제 편견이 완전히 깨진 순간이기도 했습니다. 그 미소 하나를 위해 저는 평생을 바쳐도 아깝지 않을 것입니다. 여러분의 인생에도 그런 한 방울이 있을 것입니다. 그것이 무엇인지는 모르겠지만 그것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오히려 그것을 끌어안으세요. 그리고 그것이 여러분을 어디로 이끌어갈지 지켜보세요. 물이 결국 바다를 이루듯 작은 변화들이 모여 위대한 여정을 만들어냅니다. 그리고 저는 그 시작이 한 방울의 물이었다는 걸 잊지 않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사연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릴게요.